아, 여러분들이 한 번 더 하자고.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할까요?
네.
마지막 기회?
저쪽으로 직접 찍어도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면
특별히 한 번 더 기회를 드리자고.
감사합니다.
네, 하시네요.
네.
그러면 팬분들이 요청하는 것을 받아서 플레이 해볼까요?
3라 expert no effect 끝까지만이라고 하시네요.
자, 3라인 expert effect 없이 끝까지만. 자, 그러면 한번 해보죠. 살아남기 미션이에요.
아,
직접
Survive.
해볼까요?
만드셨는데 살아는 남으실 수 있을까요?
패턴을 제가 찍은 게 아니에요.
고수님인가요?
네, 그 녀석이죠.
고수님 사과 한번 하시죠. 자, 아니고요.
고수 보고 있나?
네. 고수님 보고 계신가요?
내일 아침에 잠시 면담을
네.
하시게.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우스 이펙터를 설정하지 않고 네, expert 3라인 expert로.
네. 아,
자, 준비되셨나요?
그래도 어렵다.
네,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자, 일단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진행하시죠.
긴장되네요.
화이팅!
긴장되세요?
화이팅!
화이팅!
어차피 울면 아닙니다.
네? 네. 아, 저분 누군데 자꾸 누구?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제우스.
어렵다. 아이고. 이게 잘 봤을걸요?
테크니카에서 제일 어려운 곡 아닌가요?
오!
잠깐만.
응?
이게 좀 이상한데?
아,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좀 이상하네요.
아니면 이거 아이패드 뗀 다음에 저걸로 직접 찍으면 안 될까요?
네?
아이패드 뗀 다음에 저 캠으로.
Latency 때문에?
Latency 때문에.
뭐 하시는 거죠?
테크니카요.
아, 테크니카.
네.
그렇죠. 테크니카를 하셨는데
갑분싸.
이게 일단
나는 아름답게 끝날 줄 알았어.
갑분싸.
이게 어떡하죠?
전 아름답게 끝날 줄 알았어요.
젖잘싸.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실 줄 알았어요. 문제가 뭐죠?
갑분싸.
일단 문제는요.
혹시 네.
일단 제가 너무 못하네요.
그렇죠.
네, 되게 못하네요.
네.
자아성찰.
네.
평소에 연습 안 하시나요?
일단 사실 연습을 좀 하긴 했는데, 아, 이게 어렵네요.
네.
이렇게 하니까.
아, 너무 어려워서.
네. 네.
너무 슬프잖아.
오늘 방송 슬프게 끝나는 건가요?
네, 약간,
슬픈 컨셉인가요, 방송이?
밖에 비 온다는.
밖에, 네, 비가 오는군요.
오, 안 돼.
자, 밖에도 비가 오고 째온님의 눈에도 비가 오고.
지금 캠으로 한번 해보자는 말씀을 하셨는데,
자, 캠으로 한번 해보자라는 부분이, 아, 여기 그냥 캠으로 직접 연결 소리를
네.
예, 이거
들으면서 한번 해보자.
네, 하지만 뭐 더 이상 하면 네
더 이상 하면 추해집니다.
그거는 그렇죠.
구차하고 추할 것 같아서.
네, 그건 양심이 허락을 하지 않고요. 네.
아, 양심은 허락하는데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저 양심이 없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런 거 없고요.
아,
그냥 좀 창피한 거죠.
더 이상 하면 추해져요.
게임을 위해 양심을 포기하신 네, 째온님이시고요.
아, 네. 여러분, 안티 게임 오버를 사시면 <laughs> 네.
<laughs> 갑자기요? 갑자기 구매를 하라고요?
안티 게임 오버를 사시면은 네, 게임 오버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 anti game over면 이 화면 이겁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구입하기를 누르시면 네.
그렇죠. <laughs> 아, 구입을 하시라고요?
네, <laughs> 구입을 하시면 네, 네, 그렇죠.
네, 바로 화면을 전환하고요.
바로 이제 구입이 되는 거고요. 네.
네, 이분이 이런 분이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잘했어, 잘했어.
네, 역시나 네.
맞아요, 제목.
그러다가 트위치 영정 당하는 거요.
아니, 제가 이 그 안티 게임 오버를 홍보하기 위해서 게임 오버를 예,
아.
홍보대사세요?
큰 그림으로 예, 좀
아, 큰 그림으로.
네, 네.
아, 빅피처로.
빅피처라고 하죠. 네.
아우, 나는 우승이 가지고 호야 들어갔어.
자, 그럼 일단 오늘도 역시
네.
망했네요.
아니, 망하지는 않았어요.
아니요, 제가 망했다고요.
아, 그건 뭐 제가 할 바 아니고요.
물바가지를 맞아야 되는데.
저는 성공했어요, 오늘.
좋으시겠어요.
그럼요.
네.
저와 타이거님은 성공을 했고,
아,
야, 다행이다.
네. 그래서 일단
난 예지했지.
너무 허무하게 끝나가지고 조금 아쉽네요. 아쉬운데 어쩔 수가 없어요. 다음에 또 나오셔서 도전, 네, 다음에 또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네, 뭐.
나오셔서 도전을 하시면 되죠.
아, 그럼 다음 게스트는 누구죠?
누구죠?
다음 게스트가
제가 찝어도 되나요?
오, 좋아요.
그럼 찍으면 무조건 나와야 되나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면 나오지 않을까요?
아, 그런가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 그럼 안 집을래요.
아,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예.
누가 나오셨으면 하는데요?
푸뉴 보고 있나?
오!
푸뉴님이요?
들어와.
푸뉴, 푸뉴, 오,
푸뉴 들어와.
오.
잠깐만요. 진짜요?
네, 푸뉴가 없네요. 근데 채팅창에.
자,
애보 있겠지.
아, 그러네요. 아, 그 녀석이요?
그러면
그 녀석은 조금 더 나중에.
그 녀석이요.
네.
그 녀석이 누구죠?
그 녀석은 아까 그 패턴 찍었던 그 녀석입니다.
아, 패턴 찍었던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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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녀석?
녀석.
그 녀석이 누구야?
자,
그 녀석이 정호죠.
전 아닌데 다.
아, 노랑머리? 응.
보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러면
푸뉴 들어오세요. 이렇게 존댓말도 같이 써줘야 돼요.
아, 네, 그렇습니다.
아, 이러니까 좀 더 웃긴 것 같아요.
네.
좀 크게 좀 글꼴을 좀 크게 키울까요?
아, 이거 왕세자 스타일인데?
잘 보일 수 있게.
근데 너무 재밌는 건 지금 채팅창에 푸뉴가 없어요.
전화해봐.
아, 그럴까요?
예. 전화해보세요.
갑자기요?
네.
<laughs> 자, 이렇게 해놓고 영상을 공유를 해드리죠.
화상전화로.
그러니까 다음번에 이제 푸뉴님이 오셔가지고 이 플레이하는
그러면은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모습을 보시면 이 생각보다 어렵구나라고 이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성공하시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왜냐면 이미 주작이기 때문에.
아, 주작이라니요. 저희
그러니까 깨끗하게 주작을 하시기 때문에.
푸뉴님 오셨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푸뉴님 오셨다고요?
왔어요?
아, 오신 거 아니에요?
어디 오셨죠?
이게 푸뉴 아니에요?
어디에 오셨죠?
나 왜 어디하고 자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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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어디요?
오시다 오시다.
아, 그렇네요.
Hi요. 유튜브. 네. 리주님이 전화하세요.
어디서?
군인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자, 푸뉴님 손 어떻게
제가 볼 수가 없군요.
왜 그러시죠?
바이요.
그럼 제가 흔들겠습니다.
아, 방송 천재 대박.
네, 대신 흔들어
아, 죄송해요.
응.
주세요.
네, 대신 흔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대신 흔들어 주시고요.
네. 일단 푸뉴님 들어오시면 되고요.
퇴장했어요.
다음번에 한번 느껴보시죠.
자, 얼마나 어려운지.
네, 근데 저 혼자 얘기하는 기분이네요.
가셨어요.
아, 가셨어요?
가셨대요.
그러니까요.
아, 가셨구나.
가셨대요. 네. 아, 계셨던 건 맞나요? 제가 못 봤거든요.
네, 네.
네, 봤어요.
아, 진짜요?
네.
다시 왔다.
다시 왔어요?
아, 다시 오셨어요.
푸뉴님!
뭐야?
이쯤 되면 저를 매기는 거죠?
그렇죠.
저건 매기려고 지금 더킹하고 위빙하는 거지.
예, 그런 것 같아요.
응.
그러면 일단은 다음 방송은 푸뉴님이 나오시는 걸로.
응.
아우, 재밌을 것 같아요.
오오오오.
책임지고. 네.
일단은 네, 아케이드에서 상품 타가셨던 전적이 있고요.
아, 진짜요?
예, 그 상품 타자마자 상품 받았을 때 이 소감 한마디 부탁드린다고 했더니 아, 잘 팔겠다고.
아.
네.
<laughs> 상품
타보지도 않고 잘 팔겠다고
잘 팔겠다.
받은 이력이 있음.
하셔갖고.
너무한다 정말.
네네.
다만
그래서
근데 진짜 그랬어요.
팔았음.
응.
<laughs> 잘 팔겠다 그랬어.
네, 그래서 정말 한 번도 타보지 않고 팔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내가 저때 기범이랑 친했었어야 했어.
네.
대팔렘이라고 하시네요.
네, 되팔렘입니다.
네.
네, 푸팔렘.
설렘.
대팔래.
자, 그러면은 일단은 책임지고 섭외를 해주셔야 돼요.
제가 일단 방송 끝나면은 푸뉴님한테 전화 한번 드리고요.
저희 네. 네.
네, 섭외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조작이 없는 방송이기 때문에 거짓말을 해서는 안 돼요.
네.
오로지 진실만을 얘기하고 책임지고 프림 가능하시겠죠?
그 말을 절지 갑자기?
<laughs> 가능하시겠죠? 네, 푸뉴님, 네, 다음 방송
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내 그게 절로 가나 봐.
때
네.
<laughs>
기회가 되면 네, 함께하는 것으로 네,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부득이하게 네, 청문회를 진행하게 되면서 분위기가 조금 <laughs> 다운이 됐다가 네,
네.
네.
의도하지 않게 네, 조금 다운이 <laughs> 주작 방송은 아니고 네,
네. 주작 방송으로 다시 흥하게 된 그런 케이스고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정리는 해야죠.
와.
정리를 안 했네요.
네.
생각해보니까 오늘 째온님이 챌린지를 실패를 하셨어요.
네.
그래서 실패를 하셨기 때문에 물바가지죠. 물바가지를 맞는 <clears throat> 영상을 찍어서 공개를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 뭐 왜냐면 저 조용히 좀
응.
뭐죠?
해주실래요?
<laughs> 왜 그러시는 거죠?
저분 좀 내보내주세요.
칠수님도 같이 맞으셔야 돼요.
너도 맞는 거예요.
네. 저 죄송한데 너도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원래 그렇게 안 웃었잖아요.
그래서 웃는 거예요.
네, 너도.
<laughs> 자, 엄청 좋아하시네요. 네, 칠수님.
자, 일단 여기서 제가 맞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렇죠. 지금은 곤란하고 방송 장비도 있으니까.
네네. 지금은 좀 곤란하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맞는 모습을 찍어서 이제 공개님이 올려주시거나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응.
네.
저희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서 네, 공개를 하는 것으로 네, 이렇게 벌칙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내일 하실 건가요?
언제 하실 거죠?
네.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네, 하시죠.
내일이네. 네.
네.
네, 일단 빠른 시간 안에 벌칙을 수행을
하겠습니다.
네.
해서 네,